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318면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낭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나만의 스타일로 신앙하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해외여행을 떠날 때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행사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여행사가 안내하는 대로 따라다니는 패키지라는 방법이 있고, 모든 일정과 모든 것들을 짜는 것이 복잡한, 그래서 귀찮아서 또 낯선 거리 가는 것이 두려워서 이 방법을 많이 씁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직접 준비하는 거예요. 일정이라든지 또 차량이라든지 비행기라든지 숙소라든지 식사라든지 모든 것들을 자기가 스스로 준비해서 가는 방법이 있어요. 자유여행이라 그러죠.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는 사람이라든지 또는 그 지역을 잘 아는 사람은 그 방법을 씁니다. 세 번째는 이제 패키지와 자유여행을 이렇게 혼합해서 쓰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여행사에서 숙박이라든지 비행기라든지 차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구해주고 일정은 자기가 짜서 가는 방법이 이제 혼합 여행인데요. 어느 것이 더 낫다, 어느 것이 더 못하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기의 능력에 따라서 자기의 선호도에 따라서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 제가 지난번 종교개혁지를 순례하면서 저는 두 번째 방법인 자유여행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일정표를 짜고 비행기, 숙박, 차량, 식사 모든 것들을 계획을 짜고 아침 6시에 출발해서 한 500km를 차량을 직접 몰고 다니고 저녁 8시, 9시 돼서 숙소로 들어와서 그렇게 하는 일정을 하루에 두세 곳 도시와 2, 3만 보를 걷는 그런 강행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정표를 프랑크푸르트에 있는 제자 목사에게 보냈더니 하는 말이, 목사님 이렇게 하면 죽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죽습니다. 너무 강행군이라는 거죠. 그래도 제가 누굽니까? 또 한번 계획을 세우면 뒷바꾸가 없는 전진만 있는 그런 목사 아닙니까? 그래서 강행군을 해서 한 95%의 그 계획한 대로 다 이루고 소화하고 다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해외여행이 그리 많지 않던 시절에는 주로 이 패키지 여행을 많이 했어요. 지금도 이제 연로하신 분들은 패키지 여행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러나 지금 시대에는 이 패키지 여행보다는 이 혼합 여행 또는 젊은 층에서는 자유여행을 많이 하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이 어떤 전통적인 방법에 얽매이지 않고 그 틀에, 획일적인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경험을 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이걸 옴니버스라 그러는데 잡식성이라 그래요. 그냥 예전에 딱 짜여진 그것 딱 편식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들을 경험하는 그런 잡식성 시대가 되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신앙생활을 보면 이 틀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흔히들 말하는 모태신앙입니다. 어릴 때부터 주일학교를 쭉 다녔어요. 요즘은 성경학교를 하면 1박 2일 또는 2박 3일 또는 이틀 이렇게 딱 끝나버리는데, 저희들 어릴 때의 성경학교를 하면 그 일주일 내내 했어요. 새벽부터 낮까지 또 오후까지 이렇게 하루 세 차례 집회를 하기도 하고요. 수요일이 되면 저녁 집회까지 했어요. 그걸 하루 이틀 하는 것이 아니고 일주일 내내 했던 기억이 나요.
가만히 보면 어른들의 신앙생활과 똑같이 하는 거예요. 어른들이 새벽 기도하지요, 주일날 예배 드리지요, 수요 예배 드리지요 하는 것처럼 어린 아이들에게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어떤 틀 안에 하는 그 신앙이 전통적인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대로 했기 때문에 그렇게 자라온 것 같아요. 저는요, 장로교에서 태어났고 장로교에서 신앙생활하고 장로교 목사가 되어 우리 교단을 한 번도 떠나본 적이 없는 그런 오리지널 장로교 목사예요. 그리고 그 틀 안에서만 그렇게 살아왔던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또는 우리 10년, 20년 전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신앙생활 잘했다라고 말할 때에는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새벽기도 잘 나오고 주일날 예배 잘 지키고 주일 오후 예배까지 또는 저녁 예배까지 잘 지키고 수요 예배 나오고 금요 기도회하고 또 여러 가지 교회 공적인 봉사에 공적인 예배에 잘 참석하는 그런 사람들이 신앙생활 잘한다, 믿음생활 잘한다, 그렇게 평가하지 않았겠습니까? 전통적이라는 그 틀 속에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만 잘하면 안전했어요. 쉽게 말하면 교회가 정해주는 패키지 신앙생활 속에 쏙 들어가 있으면 안전하게 신앙생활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여행사에서 패키지 여행을 하게 되어지면 안내자의 뒤만 졸졸졸 따라다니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것들을 보고 안전하게 돌아오듯이 우리 신앙생활도 그랬던 것 같아요. 교회 안에 정해준 패키지 안에서 살면 그냥 무난하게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으로 보였던 것이었죠. 그런데요, 그런 신앙생활은 좀 다이나믹한, 좀 흥미롭고 재미있고 새로운 경험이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안전은 하지만 그저 그냥 평범한 그런 신앙생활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현대사회는 매우 복잡하지 않습니까? 매우 다양하지 않습니까? 획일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어요. 나는 새벽기도 가고 싶은데 직장이, 나는 줄 지키고 싶은데 직장이, 나는 수요예배 가고 싶은데 건강이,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하고 다양한 시대 속에 살기 때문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말하는 그 시간, 그 생활을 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교회 밖에 복잡하고도 이 다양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매일 부딪히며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그러면 어떻게 건강하게, 어떻게 강하게, 어떻게 믿음 좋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건강하고 또 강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자신의 능력에 맞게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 MBTI라는 성격검사 아시잖아요. 16가지 유형으로 바꾸어서 이렇게 각자의 성격을 평가하는데, 저희는 이 성격 검사를 하는데 크게 두 가지를 나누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I 성격과 E 성격이에요. I 성격이라는 것은 introversion이라고 해서 내향성이라고 말하죠. 그 E 성격은 extraversion이라고 해서 외향성의 성격을 말해요. 저는 어떤 성격일 것 같아요? 뭐 다 아시면서 목사 상처 줄까봐 말씀 안 하시고 간데, 저는 I 성격이 강해요. 내향성이에요. 내향성과 외향성의 다른 점이 뭐냐면, 내향성은 에너지를 안에서 얻어요. 외향성은 에너지를 밖에서 얻습니다. 내향성은요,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성경 공부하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해서 에너지를 얻어요. 그때가 가장 즐겁다. 그때가 가장 즐거워요. 저는요, 일주일 내내 아무도 제 서재 안 찾아와도요, 외롭지가 않아요. 심심하지가 않아요. 제 방에 있는 책들만 쳐다봐도요, 행복해요. 안 믿으시네. 아무도 안 찾아와 전화 한 통 안 해도 제가요, 외롭지가 않다니까요. 그냥 책 보고 기도하고 말씀 연구하면서 즐겁고 행복하고 에너지를 얻거든요. 그 나가가지고 막 친교하고 막 무슨 막 여럿이 같이 일을 하고 이렇게 하면요, 쉽게 피곤해져요. 안에서 얻은 에너지를 밖으로 발산하는 스타일이 바로 내향성이에요. 그런데 외향성은 반대예요. 이 사람은요, 안에 가만히 가둬놓으면 병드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친교하고 활동하고 봉사하고 움직이면서 힘을 얻어서 안으로 들어와서 계획 짜고 준비하는, 그렇게 에너지를 안쪽으로 발산하는 사람들이 바로 외향성이죠. 어느 것이 더 좋아요? 여러분들은 어느 쪽이 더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외향성이 더 좋습니까? 내향성이 더 좋습니까? 평가하기 힘들죠. 각자 나름대로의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향성이 좋다, 외향성이 좋다 이렇게 말할 필요 없이 자기의 성격에 맞도록 자기의 스타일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도 내향적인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외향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 말씀 공부에 흥미를 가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요 조금 내향적이고, 봉사, 친교, 막 전도 이런 데 좀 열심을 가지고 그것이 재밌다고 사는 사람들은 외향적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야, 네 것은 틀렸어, 네 것은 모자랐어, 네 거는 안 돼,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 나름대로의 각자의 스타일대로, 성격대로, 능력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가 말씀하신 그 내용을 보면 그런 모습이 보여요. 바울 사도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랬더니 성도들 가운데 바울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여러 각자의 스타일과 그 능력대로 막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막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14절을 보십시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제까지는요, 바울의 획일적인 그 신앙의 규범, 생활 규범 안에서 성도들이 바울이 시키는 대로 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이 감옥에 가니까 이제 각자 바울의 뒤를 이어서 스타일대로 능력대로 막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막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종교개혁 성지순례를 하고 돌아왔더니 어느 권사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목사님, 목사님이 계시지 않으니 성도들이 정신 바짝 차려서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자주 교회를 <laughs> 비워야 되겠다. 제가 전해주는 전통적인 획일적인 목사가 짜준 그 안에서만 신앙생활 하던 성도들이 그 목사가 없으니까 각자 나름대로의 능력과 스타일대로 열심히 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지금 복음서에 바울의 서신서에 나타난 내용이 그거였다는 거예요. 바울이 감옥에 갇히니까 교인들이 긴장을 했겠죠. 교회를 유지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이제 각자가 능력대로 스타일대로 역할을 감당할 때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획일적인 방법으로 하지 않고 각자의 스타일대로 능력대로 했다는 것이죠. 15절을 봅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그랬어요. 어떤 사람들은요, 바울을 시기해서 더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런 거룩한 시기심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전도 많이 하는 사람 보고 와, 부럽다가 아니고 나도 저 사람보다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시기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보고 아우, 기도를 뭐 저렇게 오래 해, 그렇게 하지 말고 나도 저 사람보다 기도를 더 많이 할 수 있다, 이런 시기심이 있으면 좋겠어요. 아멘 안 하네. 그런 시기심이 없어요. 찬양 열심히 준비하는 사람 보면 나도 저렇게 찬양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다, 그런 시기심이 있어야 돼요. 봉사 잘하는 사람 보면 나도 저렇게 봉사 잘해야 되지, 그런 시기심이 있어야 되지. 그것도 없이 그냥 잘하네, 나는 뭐 그냥 안 해도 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이거예요. 시기심으로 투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런 시기심과 투쟁이, 투기심이 거룩한 시기심, 거룩한 투기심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적어도 우리 성도들은 이런 거룩한 시기심을 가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바울의 빈자리를, 바울이 걱정하는 것을 메꾸기 위해서 또 그렇게 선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4장에 보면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라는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한 젊은 청년을 보니 그 청년이 나면서부터 다리를 쓰지 못하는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그 청년이 마음속에 병을 고칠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바울이 외칩니다. 일어서라! 그랬더니 이 청년이 벌떡 일어섰습니다. 그것을 보고 루스드라 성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이 청년이 나면서부터 다리를 못 쓰는 청년인 줄 모두가 알고 있었는데 바울의 말 한마디에 그 청년이 일어났으니 이것은 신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가리켜서 헤르메스란 말은 신의 말을 전하는 전령의 신이 헤르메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데, 그리고 바나바를 가리켜서 제우스라고 그랬어요. 제우스는 신들 중에 제일 큰 신이 제우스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 루스드라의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화환과 제물을 가져와서 이 두 사람을 신이라 그러면서 그 앞에 제사를 지내려고 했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과 바나바가 동역자잖아요. 사실 안디옥 교회에서 이 바울과 바나바를 이방 선교사로 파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에 누가 먼저 등록을 했느냐 하면 바나바가 먼저 등록을 했어요. 다시 말하면 바나바가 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였단 말이죠. 그런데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가 성장하니까 누구를 데려왔느냐 하면 바로 바울을 데려왔어요. 아, 안디옥 교회를 가르치고 지도하고 이끌어갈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바울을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그 안디옥 교회에서 공동으로 사역하다가 안디옥 교회가 이 두 사람을 이방 선교사로 파송한 겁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이 소아시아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바울은 주로 설교하는 사람, 말하는 사람으로 역할을 했고, 바나바는 바울이 말을 하고 설교를 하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뒤에서 돕는 조력자의 역할을 했던 거예요. 서로의 능력에 따라서, 서로의 스타일에 따라서 일을 했던 것이지 누가 더 뛰어나고 누가 더 못나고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 눈에도 그대로 비친 거예요. 똑같은 동급의 신으로 보았던 거죠. 그래서 이들이 와서 절을 하고 제사를 드리려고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하실 때의 내용도 이 맥락과 같이 5달란트 맡긴 자는 5달란트를 남겼고 2달란트 남긴 자는 2달란트를 남겼어요. 능력이 다르잖아요. 남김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주께서 어떻게 칭찬하셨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기에 내가 큰 일을 네게 맡기리라. 너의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똑같이 했어요. 똑같이. 5달란트 맡긴 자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2달란트 남긴 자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무엇을 말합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능력과 자기에게 주어진 스타일대로 했더니 주님께서 똑같이 은혜를 주시고 똑같이 상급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사람과 나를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는 제게 주신 달란트와 여러분에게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는 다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그런 스타일, 달란트를 받으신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찬양 잘하는 스타일, 그 재능을 받으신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전도 잘하는 재능을 받으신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밥 잘하는 재능을 받으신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청소 잘하는 재능을 받고, 어떤 분은 꽃을 잘 가꾸는 재능을 받은 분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각자의 역할에서 잘하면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기에 내가 더 큰 일을 맡기리라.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리라는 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비교하지 말고 자기에게 주어진 능력대로 스타일대로 잘하셔서 주님의 상급과 칭찬을 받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받은 능력을 무엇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겠습니까? 최고의 가치를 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스 신화에 보면 시지푸스라는 신화가 있어요. 고린도의 왕이었던 시지푸스가 신을 속였다는 그런 일로 인해서 벌을 받는데, 저 산 밑에 있는 큰 집채만한 바위를 산 꼭대기 정상까지 올려놓는 벌을 받습니다. 그래서 시지푸스가 낑낑대면서 정상에 올려놨어요. 끝이잖아요. 벌을 다 받았잖아요. 그런데 바위가 거기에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또르르 굴러가지고 다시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다시 시지푸스가 또 올려놓습니다. 올려놓으면 내려가고 올려놓으면 내려가고, 제가 오늘 하루 종일 할 수 있습니다. 평생을 했거든, 이 사람이. 올려놓으면 내려가고 올려놓으면 내려가고 계속 합니다. 얼마나 무의미합니까? 얼마나 반복된 일에 지루합니까? 이게 벌인 거예요. 이 일이 아무런 가치가 없고 무의미하면 벌이 되는 거예요.
2001년에 미국에서 상영되었던 라스트 캐슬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마지막 성이라는 뜻에 있는데요. 한 장군이 명령 불복종죄로 그 감옥에 갇히는데, 군 형무소에 갇히는데, 이 형무소가 옛날 성을 개조한 그런 형무소였어요. 그런데 이 소장이 그 장군을 미워해서 벌을 주는데 이 무너진 성벽 더미를 이쪽으로 치우라고 그래요. 그래서 장군이지만 그 성벽 돌더미를 이쪽으로 옮겨다 놓습니다. 옮겨다 놓으면 다시 또 이쪽으로 옮겨다 놓으라 그래요. 그럼 또 다시 이쪽으로 옮겨 놓습니다. 이걸 하루 종일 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날 또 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날 또 시켜. 얼마나 사람이 지루하겠습니까? 얼마나 사람이 못 견디겠습니까? 똑같은 일을 아무런 의미 없이 한다는 것은 견딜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런데 이 장군이 생각을 달리했어요. 이 일은 내가 성을 쌓는 일이다. 그렇게 생각하고는 그냥 무더기를 만들지 않고 성처럼 성벽을처럼 이렇게 돌을 쌓았어요. 장군이 그 교도소 소장이 보니까 더 믿거든요. 그래서 간수들을 시켜서 그걸 무너뜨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장군이 그걸 막기 위해서 자기 교도소 재소자들과 힘을 합쳐가지고 간수들과 이제 막 대치하고 막 서로 이제 막 싸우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마지막 성이다라는 뜻의 라스트 캐슬이 되는 거예요. 그냥 돌무더기를 옮기면 버리지만 거기에 가치를 부여하면 엄청난 가치가 있는 일이 되고 기쁘고 즐거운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날 또 여기 오셨죠? 안 오셨어요? <laughs> 지지난 주일도 여기 오셨죠? 1년 전에도 여기 오셨지요? 오늘 또 오셨지요? 다음 주에도 오실 거죠? 아, 왜 아멘을 안 다음 주 안 오실랍니까? 매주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시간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냥 눈치 보느라고 앉아 있으면 지루하고 아무 재미없지만 여기에 의미를 부여하면 이것보다 더 좋은 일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 어떤 의미를 부여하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스위스의 사상가 칼 히틸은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의 생애 최대의 날을 자기의 역사적 사명, 즉 신이 지상에서 자기를 어떤 목적에 쓰려고 하는지를 자각하는 날이다 그랬어요. 무엇이라고요?
인생 최대의 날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시려는지를 깨닫는 날이 인생 최대의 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매주 오지만은 그것이 여기에 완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날이 가장 가치 있는 날이고 인생 최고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20절, 21절에 보면 바울 사도의 최고의 가치가 무엇인지가 나타나고 있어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바울 사도는요, 자기 자신의 몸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 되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겼던 사람입니다. 그 최고의 가치의 일을 위해서 죽는 것도 유익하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위해서 죽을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1장 18절에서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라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무슨 방도라든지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그리스도가 존귀되는 것, 그것에 바울의 방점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최고의 가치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신의 최고 가치인 그리스도만 전파될 수 있다면 내가 매를 맞아도 기뻐할 수 있고, 내가 감옥에 갇혀도 기뻐할 수 있고, 내가 굶주려도 기뻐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바울의 최고의 가치였다는 것입니다. 덴마크 실존주의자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학생 시절에 자기 일기장에 이렇게 써놓았습니다. 온 천하가 다 무너지더라도 내가 이것만은 꽉 붙들고 놓을 수가 없다. 내가 이것을 위해 살고 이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나의 사명을 발견해야 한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것만은 놓칠 수 없는 것, 이것만은 꼭 붙들고 있어야 하는 것, 이것을 위해서 생명을 걸 수 있는 것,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 가치 있는 것을 꼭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처럼 그리스도가 존귀되는 것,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그리스도가 존귀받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될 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목숨을 거십시오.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의 주어진 능력을 사용하십시오. 그리하여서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